갈라디아서 이 장 일 절로 십 절 말씀, 유월 십이일 월요일 말씀입니다. 할례자의 사도와 이방인의 사도 함께 읽겠습니다. 십사 년 후에 내가 바나바와 함께 디도를 데리고 다시 예루살렘에 올라갔나니 계시를 따라 올라가 내가 이방 가운데에서 전파하는 복음을 그들에게 제시하되 유력한 자들에게 사사로이 한 것은 내가 달음질하는 것이나 달음질한 것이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나와 함께 있는 헬라인 디도까지도 억지로 할례를 받게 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들 때문이라. 그들이 가만히 들어온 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가진 자유를 엿보고 우리를 종으로 삼고자 함이로되 그들에게 우리가 한시도 복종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복음의 진리가 항상 너희 가운데 있게 하려 함이라. 유력하다는 이들 중에 본래 어떤 이들이든지 내게 상관이 없으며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나니 저 유력한 이들은 내게 의무를 더하여 준 것이 없고 도리어 그들은 내가 무할례자에게 복음 전함을 맡은 것이 베드로가 할례자에게 맡음과 같은 것을 보았고 베드로에게 역사하사 그를 할례자의 사도로 삼으신 이가 또한 내게 역사하사 나를 이방인의 사도로 삼으셨느니라. 또 기둥같이 여기는 야고보와 게바와 요한도 내게 주신 은혜를 알므로 나와 바나바에게 친교의 악수를 하였으니 우리는 이방인에게로 그들은 할례자에게로 가게 하려 함이라. 다만 우리에게 가난한 자들을 기억하도록 부탁하였으니 이것은 나도 본래부터 힘써 행하여 왔노라. 아멘. 바울은 자신의 그 사도권과 자신이 전한 복음의 신뢰성을 입증하기 위해서 이 예루살렘에서 있었던 다른 사도들과의 만남을 전하고 있어요. 이 배경은 그 사도행전 십오 장을 배경으로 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 일 차 선교 여행 후에 그 안디옥에 있을 때였죠. 안디옥은 본부였어요. 사도 바울이 선교 본부로 삼고 있었던 교회였죠. 일 차 선교 여행을 이제에서 돌아와서 그곳에 머물러 목회를 하고 있는데 유대에서 왔다고 하는 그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헬라인 그리스도인들을 향하여서 어떤 논박을 벌이고 있는 거예요. 논쟁을. 근데 그 논쟁의 내용이 무엇이었냐면 자신들처럼 유대인이 되어야 한다는 거였죠. 예수를 믿는 것은 인정하지만 그건 오십 점짜리다. 백 점이 되기 위해서는, 구원의 완성을 이루기 위해서는 우리들처럼 그 할례를 행하고 그리고 율법에서 정하고 있는 절기와 여러 율법들을 이행하여서 우리처럼 유대인과 같아야 한다라고 하는 그런 가르침을 주고 있었던 것이죠. 사도 바울은 이것에 대해서 극렬한 반박을 하였고 다수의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와서 그렇게 어, 교회를 혼란스럽게 한 까닭에 불가피하게 그는 예루살렘으로 이제 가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이때, 그러니까 이 내용을 통해서 보면 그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라고 했던 그 사람들, 그리고 현재는 이 서신서에서 볼 때 현재는 갈라디아 교회에 침투해 들어온 이 거짓 그리스도인, 어, 사절에서도 그 이유를 밝히고 있죠. 이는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들 때문이라. 그러니까 수, 아주 수년 전에 있었던 이 예루살렘 회의 때에 갔던 이유도 동일했고, 그리고 이 편지를 쓰고 있는 상황 가운데 갈라디아 교회에 침투해 들어온 거짓 형제들 때문에도 이 내용을 쓴 것이죠. 그들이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그 이간질을 했던 내용들은 무엇이었는가 보면 오늘 본문 속의 내용 속에서도 추정해 볼 수 있는 것이, 사도 바울은 유대, 그러니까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본교회, 예루살렘 교회에서 목회하고 있는 예수님의 일 세대 사도들, 제자들이자 정통 사도들하고는 궤가 다른 자다. 그는 예수님으로부터 제자 활동을 하지도 않았고 예수님으로부터 사도로 임명받지도 않았을 뿐만 아니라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그 일 세대 제자들과 궤가 다른 그런 이단자이다. 그들이 인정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반박으로서 이 해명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육 절에 보면 유력하다는 이들 중에 유력하다고 하는 이들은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을 일컬어서 하는 얘기이죠. 본래 어떤 이들이든지 내게 상관이 없으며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나니 저 유력한, 즉 열두 제자 어, 이들은 내게 의무를 더해준 것이 없고 나는 그들로부터 가르침을 받았거나 명령을 받아서 사명을 받아 지금 내가 선교사가 된 것이 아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직접 어, 그분을 만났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고 그분으로부터 사명을 받아서 이방인의 사도가 되어졌다라고 하는 부분을 강조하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죠. 그래서 칠 절에 보면 도리어 그들은 내가 무할례자에게 복음 전함을 맡은 것이 베드로가 할례자에게 맡은 것과 같은 것을 보았고 베드로에게 역사하사 그를 할례자의 사도로 삼으신 이가 또한 내게 역사하사 나를 이방인의 사도로 삼으셨느니라. 또 기둥같이 여기는 야고보와 그리고 게바와 요한, 아주 중요한 사람들이죠. 열두 사도 가운데 요한과 베드로와 그리고 야고보, 이 교회의 예루살렘 교회의 기둥과 같은 사람들입니다.
어, 그들이 내게 주신 어, 요한도 내게 주신 은혜를 알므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죠. 나와 바나바에게 친교의 악수를 하였으니 우리는 이방인에게로 그들은 할례자에게로 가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그들도 하나님으로부터, 즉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받은 사도 바울의 사명을 인정한 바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게 갈라디아 교회에 침투해 들어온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이간질을 했던 내용이 요 부분도 언급이 되었던가 봐요. 과거에 예루살렘에 사도 바울이 왔을 때에 그때 왜 왔는가? 예루살렘 교회에 있는 열두 제자, 예수님의 열두 제자가 이 사도 바울의 거짓된 가르침을 괘씸하게 여기서 그를 소환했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반박이 되는 거죠. 그런 것이 아니다라는 거죠. 그들도 나의 사역을 인정한 바이고 공식적으로 친교의 악수를 했다라고 하는 부분이에요. 그러면서 일 절에, 일 절과 이 절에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십사 년 후에 내가 바나바와 함께 디도를 데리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올라갔나니 계시를 따라 올라간 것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나를 불러서 불러들여서 내가 간 것이 아니고 일 차적으로는 하나님의 계시, 즉 명령이 있어서 내가 예루살렘으로 가게 된 것이다 라고 언급을 하면서, 이게 외형적으로는, 외적으로는 이러한 이유가 첫 번째이고, 두 번째에는 내가 이방인 가운데에서 전파하는 복음을 그들이 그들에게 제시하되 유력한 자들에게 사사로이 한 것은 내가 다름질하는 것이나 다름질한 것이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사도 바울이 다름질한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clears throat> 구원을 얻는 것이, 의롭게 되어지는 것이 율법을 행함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게 되어지고 의롭게 되어지는 것이 아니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이방인들에게 지금까지 전해 왔다는 것이죠. 이것이 혹여라도 예루살렘에 있는 그 열두 제자들에게, 그 유력한 자들 아니겠어요? 그들이 그것을 받아내지 못한다면, 그렇다고 해서 사도 바울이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사명을 바꾸지는 않죠. 그러나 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롭게 된다고 하는 이 복음의 진리가 이방에 전해지는 것이 아주 어렵게 되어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사사로이 그들을 만나는 것은 내가 달려가던 이 길을 방해받지 아니하고 어려움 당하지 않아 않게 하기 위하여서 내가 상황을 부드럽게 하기 위하여서 그들을 만나러 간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저는 이 부분을 보면서 이 두 가지 면에서 이런 묵상이 되어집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어, 어떤 목회할 때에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해명해야 할 때가 있고 침묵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침묵해야 하는 것은 어, 이런 거죠. 지금 사도 바울이 이 해명을 아주 장황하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근데 이 해명하는 내용이 무엇이냐면 복음의 방해가 되어진, 이 치명적으로 방해가 되어지는 것 때문에 그는 지금 자신의 사도성을 증명하고 해명하고, 그리고 과거에 내가 예루살렘 찾아가게 되어진 이유가 무엇인지 분명히 밝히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자신의 명예와 개인적인 어떤 오해를 불식시키기 위하여서 해명하기 위함이 아니고 복음의 방해가 되어지고 그리고 목회와 성도들에게 유익을 끼치기 위한 목적에서 이런 것을 하는 것이지, 대개 어떤 관계에 있어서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오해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 그것을 일일이 사사건건 다 그 오해를 해명하고 막 할 때 구차할 때가 있어요. 오히려 시간이 지나가면 자연스럽게 교통정리가 되어지고 해결되어질 문제인데 사사건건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다라고 해명하는 것이 오히려 불필요할 때가 있단 말이죠. 왜냐하면 그것은 자기 명예만을 너무 중요하게만 생각한 나머지 나는 어떠한 오해도 받고 싶지 않다라고 하는 입장에서 나오는 것일 때가 있어요. 그런데 이런 것이 아니고 반드시 나서서 해명해야 할 때가 있는 것이죠. 어, 잘못된 오해로 인하여서 교회 공동체에 큰 해악을 끼치는 문제라고 한다면 그것은 적극적으로 나서서 해명을 해야 하는 것이죠. 그렇지 않고 시간이 해결해 준답시고 가만히 있었다가는 오히려 교회 공동체에 큰 해악을 끼칠 수가 있게 되어지는 것이거든요. 자기 명예는 둘째치고 교회의 치명적인, 그래서 다른 사람, 다른 성도들에게 큰 상처를 어, 주어서 교회가 큰 어려움을 끼치게 되어진다면 그것을, 그 고름을 빨리 짜내야지, 짜내지 않고 두었다가 이 살을 도려내야 하는 지경에 처할 수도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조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보면은 여기에서 디도, 삼 절에 보면 그러나 나와 함께 있는 헬라인 디도까지도 억지로 할례를 받게 하지 아니하였다라는 이 부분에 대하여서 우리가 묵상할 부분이 이런 겁니다. 이 디도가 헬라인이에요. 헬라인이라고 한다면은 예루살렘 그 교회에 데려갈 때 할례를 받지 않고 데려갔다는 거예요. 이랬을 때 오는 여러 가지 치명적인 관계 악화가 되어질 수 있거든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이 할례를 행하지 않고 일부러 데려갑니다. 왜냐하면 사실 할례를 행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어요. 복음 가운데. 어, 안 하는 것이 꼭 법은, 법은 아닙니다.
사도 바울이 이 복음을 주장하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부분을 강조하는 것이지, 어, 의롭게 되어진 이후에 어, 자신이 하고 싶어서 어떤 복음을 위하여서 전도를 위하여서 어, 불가피하게 어, 할례도 행할 수 있어요. 이것은 그렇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의롭게 되어지기 위하여서 할례를 행해야 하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하는 의미에서 일부러 디도가 헬라인, 즉 이방인인데 그를 할례를 행하지 않고 예루살렘에 데려가게 되어지는 거죠. 이것은 유대인 배경에 있었던 사람들로서는 용납할 수가 없는 부분이에요. 더더군다나 그 사도들이 그것을 받아들일 때 그들은 그냥 태생부터가 유대인이고 그리고 이방인을 대할 때에 그러한 편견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 그들은 유대를 벗어난 적이 없어요. 그랬을 때 우려되어지는 것은 무엇이냐? 아니, 어떻게 지금 할례를 행하지 않고 데려올 수 있느냐라고 우려를 표명하고 오히려 회피할 수도 있단 말이죠. 그런데 그들은 그렇게 하지 않아요. 왜? 이미 수년 전에 그 고넬료 사건, 그 사도행전을 보면 고넬료 사건 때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그들이 이미 협의한 바가 있어요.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공식적으로 협의한 바였음에도 불구하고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은 그것을 뻔히 그때 함께 동참하여 결론을 내렸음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이 가지고 있던 그러한 전통적 사고관, 이 민족적 사고관에서 벗어나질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당연히 할례를 받는 것이 맞지, 이런 사고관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사도들도 크게 다르지 않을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들은 복음이라고 하는 부분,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방인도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고 하는 데에 있어서 분명히 협의를 하였기 때문에 그들이 민족적 사고관 그리고 또 이 전통적 사고관에서 편견을 가질 수 있는 것을 갖지 않습니다. 그래서 디도를 환영하고 사도 바울을 환영하는 것이죠. 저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에게도 필요한 태도가 무엇인가? 우리는 교회 안에서 우리의 민족적 사고관 그리고 전통과 또 이 취향, 문화 이런 것과 맞지 않는 사람들이 들어올 수 있어요. 우리와. 가령 옷차림이 우리 생각에는 우리, 우리 좀 연세 드신 분들은 그런 생각 들 수 있잖아요. 저도 마치 그 안에 들어갈 수 있는데 보수적 사고관에서 교회 안에서는 예배 드릴 때 정장을 입고 와야 되고 그리고 아주 깨끗한 옷을 입고 와야 되며 그리고 모자를 쓰지 말아야 하며 여자 같은 경우에는 뭐 나시나 아니면 뭐 이렇게 자유로운 복장은 피해야 하며 이런 어떤 전통적 그런 어떤 사고가 있단 말이죠. 그런데 이것 때문에 교회를 들어오지 못하게 하는, 예배를 들어오지 못하게 하는, 예배에 합당하지 못한 사람으로 분류를 한다면 이것은 맞지 않다는 것이죠. 어떠한 사람이든 그가 구도자로서 예수님을 만나기 이전까지는 그런 것들이 그렇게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왜냐면 모르니까. 그건 예의에 관련된 문제인 것이지 복음에 관련된 문제는 아니란 말이죠. 복음은 모든 사람을 끌어안는 보편성이 있어요. 그 보편성 안에 뭐 민족성이든 전통이든 취향이든 문화이든 상관없이 모든 사람을 끌어안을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설령 그 사람이 어제처럼 술 취한 상태에서 교회에 온다 할지라도 그는 예수님을 모르잖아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모르잖아요. 그러나 그 마음속에는 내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모르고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모르지만 내가 그래도 교회에 가야만이 살 것 같다라고 하는 그런 절박한 마음 가운데에서 어, 교회는 왔지만 그의 약한 의지력 가운데에서 어, 술을 못 참고 먹고 들어오게 되어진 것이죠. 근데 예배 한창인데 맨 뒤에 앉아가지고 그냥 들어오자마자 그냥 꼬꾸라져가지고 잠자고 있다면 보는 사람들이 그거 얼마나 불편하고 어, 그리고 또 술 냄새가 나고 그리고 또 어, 예배 끝나고 깨어서 화장실에 가서 거기가 자기 집인 줄 알고 또 담배 피우고 하는 이러한 일들이 우리에게는 문화적으로 너무 충격일 수가 있죠. 아니 왜 이런 데 와가지고. 그러나 이런 생각에서 아이고 안 왔으면 좋겠다. 아니면은 아, 집에 돌아가세요. 예배는 주일 예배에는 술 취한 상태에서 어디 주일 예배를 드립니까? 얼마든지 이럴 수 있죠. 그러나 그가 예수를 모르고 아직 복음이 들어가지 않는 상태에서 뭘 알겠어요? 그냥 어린아이에 지나지 않은 것이죠. 저는 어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배 시작됐는데 그냥 술 취한 상태에서 저를 바라보고 앉아있다가 조금 있다가 이렇게 고개를 푹 숙이고 잠들어 버렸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멀쩡한 정신, 총명한 정신을 가지고도 예배를 지키, 예배를 드리지 않고 집안에서 다른 일 보면서 예배 드리지 않고 있는 그리스도인보다 술 취했지만 어찌하든지 내가 교회 가야 살겠다 하는 그러한 마음에서라도 앉아있는 저 사람이 더 귀하다 하는 생각이, 아니, 더 귀하다? 뭐 이렇게 또 편을 가르다기보다는 저 사람도 참 귀하다 하는 그러한 생각이 들더라 말이죠. 우리가 이런 어떤 편견에 있어서 내가 혹시 민족적 사고가 그래서 아, 저 사람이 흑인이 어디 여기 앉아 있어? 혹은 뭐 우리는 뭐 그런 정도까지는 아니라 할지라도 뭐 동남아 사람들, 그 사람들을 좀 하대하는 듯한 그러한 마음가짐과 태도, 그리고 나와 다른 노래, 다른 취향, 그리고 다른 옷차림, 그리고 다른 뭐 머리 색깔, 뭐 이런 것들로 인하여서 그들을 우리보다 못한 사람이로나 혹은 예배에 합당하지 않는 사람으로 분류하여서 그를, 그들을 이렇게 홀대하는 그러한 일이 있어서는 안 될 것이다 하는 그러한 생각을 갖게 되어집니다. 그 밖에도 묵상할 부분들이 더 있는데 어느덧 시간이 너무 많이 지나버렸네요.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좀 깊이 묵상하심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이 보화를 캐낼 수 있는 말씀이, 말씀 묵상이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